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는 두 개의 불의한 자에 대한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어제 살펴본 불의한 청지기 비유이고 또 하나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의 도입 부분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듯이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할 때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므로 예수님의 말씀을 비웃었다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많은 부자와 가난한 거지에 대한 비유를 통하여 우리가 소유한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에선 두 사람이 다 살아있을 때의 이야기를 세 절로 아주 짧게 다루고 있는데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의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부자는 높은 신분과 부를 상징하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겼고 나사로는 몸이 불편하여 스스로 걷지도 못한 채 남의 손에 의해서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버려지듯 내던져져서 부자의 연회의 상에서 떨어지는 빵 부스러기로 배를 채웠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부자가 자신의 재산을 불의하게 모았다거나 날마다 연회를 열 때 퇴폐적인 향연을 벌였다거나 문간의 나사로를 학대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소유로 자신의 원하는 사람들을 초대하여 많은 하객들과 자신을 위해서 호화롭게 즐겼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죽었고 부자는 화려하게 장례식을 치렀지만 음부 그리고 지옥으로 갔고 나사로는 장례식도 치르지 못했지만 천국에 갔습니다. 이 땅에서의 두 사람의 삶이 극명하게 달랐던 것처럼 죽음 이후에는 두 사람의 상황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고 오히려 정반대의 극명한 대비를 이루며 달라졌습니다.
죽은 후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받들려 조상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되었고, 부자는 음부로 떨어져 처절한 고통 가운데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나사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무엇이 이 두 사람의 생전 모습과 사후의 모습을 이렇게 바꾸어 놓았습니까? 이 점을 우리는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부자는 생전에 자신이 소유한 재산을 자신만을 위한 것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자신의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하고 지체 높은 것을 드러내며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것을 위해 자신의 소유를 사용하였는데 그것은 악한 행위가 되었습니다. 재물을 많이 가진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 자신만을 위해 이기적으로 재물을 사용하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애굽에서 인도에서 수입한 최상의 베옷으로 자신의 몸을 감싸면서도 바로 문 앞에 참혹하게 누워 온통 헌데가 난 몸이 드러나 개들이 핥고 있는 거지에게는 조금의 긍휼의 마음으로 대하지도 불쌍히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것으로 자기 맘대로 쓰는 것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소유는 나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소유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위해 사용하라 하십니다. 잠언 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우리는 가난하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자를 돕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칭찬하며 인정하지만 도울 수 있는 형편에 있으면서도 돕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개인의 소유에 개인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결코 불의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과 소유의 용도는 청지기 정신으로 자신과 함께 이웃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선행을 명하시며 기뻐하십니다. 둘째로 교만한 부자는 멸망바다에 마땅하다고 생각한 가난한 자나 죄인과, 죄인들과는 거리를 두며 자신은 거룩하여 그들과 다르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께서는 불의하다고 하셨습니다. 부자로 비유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구원과 은총을 받은 자로서 죽어서는 의로운 영혼으로 천사에게 받들려 올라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죄인들은 죽어서 음부로 떨어져 멸망하게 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부자가 생각하고 믿었던 것은 완전히 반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은 우리 주위에 언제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우리와 함께 있는 가난한 자들은 누가 도와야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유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셋째는 부자는 사람들 앞에 서는 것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으려는데 눈이 어두워서 하나님을 생각지 못했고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몰랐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하고 높임을 받는 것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 앞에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것이 하나님에게서 동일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전해준 말씀을 알고 있었고 지키고 있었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음부에 와서야 자신이 지켰다라고 믿었던 것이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한 거짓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살아있어서 자신과 같은 삶을 살고 있는 다섯 형제들에게라도 그렇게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거짓 신앙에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죽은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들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나는 사람 앞에 서는 것과 하나님 앞에 서는 것 중에 실제로 어느 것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거지 나사로처럼 힘겹고 고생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세리와 죄인들은 자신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는 인생임을 알고 주님께 나와 죄를 회개하였기에 하나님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았고 천국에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의지할 것 없고 자신을 보호해주거나 인정해주는 것 없는 처지에서 온갖 비난과 정죄와 죄인으로 낙인 찍힌 삶을 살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심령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구원을 얻게 된 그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을 입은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세리들과 죄인들처럼 자신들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고백하며 상한 심령, 겸손한 마음, 오직 주의 은혜만을 사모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갈 때 부자의 마음과 자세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물질을 내 것으로 여기고 나를 위해 쓰는 것이 무슨 잘못인가 하는 이기적인 태도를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이 땅의 불의한 삶을 모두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자각하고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남을 멸시하는 교만한 생각을 버리게 하옵소서. 멸망받을 죄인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사로처럼 비록 이 땅에서 무시당하고 고생하며 힘들지라도 천국의 소망을 끝까지 버리지 않게 하시며 우리 영혼을 받아주시고 영생 복락을 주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